자, 이 프링글스 통에 빈통에 들어갈, 빈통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주사위 양은 총 여덟 개입니다. 자, 이 송지한 친구가 dice stacking을 연습한 것을 한번 해보겠다고 합니다.
바로 여덟 개 도전입니다.
네, 매직카우 마술 선생님한테 배운 노하우로 한번 쌓아보겠다고 합니다. 자, 바로 여덟 개 도전합니까? 네 개부터 안 하고요.
네. 네.
자, 바로 하겠습니다. 네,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하세요. 여덟, 여덟, 천천히, 천천히. 스무스하게, 천천히.
성공.
우와! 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주사위를 이용한 재미난 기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어렵지 않는 기술인데요. 일명 다이스 스태킹, 우리나라 말로는 주사위를 쌓는 건데요. 주사위를 쌓는데 컵을 이용해서 쌓는 방법입니다. 이 원심력과 이 관성을 이용한 마술인데요. 일단 저와 함께 같이 배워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준비물은 컵. 자, 준비물은 컵과 주사위입니다. 자, 컵은 시중에 있는 우리 유리컵, 여러분 유리컵도 있고, 그죠? 뭐 컵이 여러 종류가 있겠죠. 이렇게 컵들을 제가 자, 가져왔습니다. 자, 뭐 컵도 아닌 또 이렇게 원통형, 원통형으로 된 건 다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 자, 여기서 전용 컵이 있어요. 전용 컵. 전용 컵이 어느 건지 맞춰보실래요? 어느 게 전용 컵일까요? 네, 요게 전용 컵입니다. 주사위 전용 컵. 그래서 안에 이렇게 말, 안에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어떤 컵들을 보면 이렇게 도돌도돌 튀어나온 게 있거든요. 그런 건 안 되고 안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이렇게 안에 아무것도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야 돼요. 왜냐면 주사위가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뭐 걸리면 안 쌓이겠죠. 안에서 쌓이는데 이렇게 안에서 쌓일 거거든요. 뭐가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안에 아무것도 없는 민자가 좋아요. 아무것도 없는 게 좋아요. 이게, 이게 시중에 파는 주사위 전용, 그러니까 dice stacking 전용 컵이에요. 판매하는데, 자, 이런, 굳이 근데 이 컵으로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는데 일단 이게 판매한다는 건 알려드리고, 또 시중에 판매하는 게 이제 이렇게 전용 주사위가 있어요. 주사위는 이렇게 각이 딱딱 되어 있어요. 완전히 각졌죠. 이렇게 이 주사위, 이 주사위랑 차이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이, 이 주사위랑 이 주사위 차이가 뭘까요? 자, 보세요. 여기가 모서리가 뭉퉁하죠. 깎여 있죠. 그래서 이 주사위보다는 이 주사위가 잘 쌓이겠죠. 잘 쌓이겠죠. 그래서 이게 원래 네 개의 한 세트인데 두 개 잊어먹었어요. <laughs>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가 잘 쌓여요. 대충 해도 이거는, 이거는 전용 컵이라서 전용 주사위 대충 해도 돼요. 대충 그냥 대충 그냥 해서 대충 이렇게 해도 쌓여요. 대충 그냥 이렇게 해도 쌓여요. 한꺼번에도 이렇게 해도 쌓여요. 이렇게. 대충 했죠 지금? 대충, 대충 해도 쌓이거든요. 근데 이걸로 해볼까요? 동그란 걸로 해볼까요? 나무로도 해볼게요. 쌓이네요. <laughs> 네, 잘 쌓입니다. 더 조그만 거는 좀 더 잘 안 되겠죠. 클수록 잘 되겠죠. 자, 자, 큰 거 한번 해볼게요. 이게 나무로 만든 건데 더 잘 되겠죠. 큰 거는. 큰 거는 면적이 크니까 잘 쌓이겠죠. 하지만 조그만 거는 면적이 작잖아요. 쌓이는, 그냥 쌓아도 잘 힘들잖아요. 이렇게. 그냥 쌓아도 힘든데 stacking으로 쌓기가 힘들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 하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잘 안 쌓이죠. 한 번 더 해볼게요. 편집 없이 하겠습니다. 잘 안 쌓이죠. 그런데 좋습니다. 이거를 한번 조그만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걸로 하면 더 잘 될까 볼까요? 그럼 제가 이번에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걸로. 요거 조금 아까보다 좀 큰, 큰 주사위죠? 요걸로 한번 stacking을 해볼게요. 잘 쌓이죠? 그러니까 이, 이 주사위 통, 통이 적당하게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통에는 이런 주사위가 적당하고, 이런 주사위는 이런 작은 통이 적당한 거죠. 더 잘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주사위가 작으면 작은 통을 만드시면 돼요.
굳이 안 사도 돼요. 안 사고 그냥 주변에 있는 거 이런 거 하셔도 돼요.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거 있죠? 자, 이거 어디냐? 자, 이 통, 마분지. 이런 제가 뭘 그 붙이는 거, 창문에 붙이는 거 사니까 이거 여기 감아주더라고요. 딱딱해요. 딱딱하고 일반 이렇게 휴지, 휴지통 뭐 이런 것도 해도 되는데 이건 좀 약간 약하잖아요. 쑥쑥 들어가는데 이거는 강해서 잘 되겠죠. 원통이고, 그죠? 그래서 잘 이걸 잘라서 하셔도 돼요. 나중에 하는 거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주사위를 선택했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러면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종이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컵을, 컵을 이제, 컵을 왔다 갔다 할 건데요. 어떻게 하냐면, 자, 직선 한번 그려볼게요. 직선. 컵을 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음, 무지개를 한번 그려볼게요. 무지개. 무지개가 이렇게 일곱 색깔이 돼 있죠. 근데 하나만 그려볼게요. 하나만 다 그려볼게요. 자, 무지개로 이 아치, 이 호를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면적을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이 끝 있죠, 끝. 이 끝쪽, 끝쪽만 밑에는 대지 말고 위쪽엔 대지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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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호를 그려주는 거예요. 자, 빼고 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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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이렇게. 컵은 그냥 편안하게 잡으시면 돼요. 컵. 잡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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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중에는 떼고도 돼요. 근데 이게 떼면 컵 떨어질까봐, 음, 주사위가 떨어질까봐 이게 막 대고 이렇게 방바닥 다 긁히거든요. 나중에 되면 이제 이게 잘 되면 이게 떼고도 돼요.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빨리 할 필요 없어요. 못하는 사람들은 엄청 빨라요. 엄청 빠른데 천천히 해볼게요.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자, 떼고도 돼요. 떼고도 되죠? 자, 처음이니까 떼지 말고 그냥 계속 그려요. 그럼 지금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두 개가 들어가 보이십니까? 두 개가 쌓여져 있죠. 다 쌓여져 있어요. 쌓여진 상태에서, 상태에서 그냥 스탑 해주면 얘가 쓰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잘 보이라고 제가 투명 컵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딱 여기 처음에 시작할 때 주사위를 탁 집어넣죠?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집으면 위로 올라가죠. 위로 올라갑니다. 그죠? 보세요. 이렇게 지금 제일 위로 올라가 있죠. 이 상태에서 얘가 그 다음에 쌓이는 거예요. 이렇게 쌓이죠. 그죠? 한 개 더 해볼까요? 두 개 더 해볼까요? 네, 처음 할 때는 두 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일단 한번 여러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하는 건데, 하나하고 둘, 셋, 넷 했죠. 자, 이거 아치 그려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자, 이렇게 네 개 쌓여있죠. 쌓여있죠. 쌓여있다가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마음대로 저는 몸쪽으로 당기는데 뭐 이렇게 해도 돼요. 이제 벌써 쌓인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해도 안, 안 떨어져요. 그냥 이 타고 벽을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소리가 너무 시끄럽죠. 이렇게, 이렇게 타면서 스탑을 갑자기 멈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딱 정렬이 딱 돼요. 이렇게 안 멈춰주면 막 주사위가 이렇게 쌓일 때 이렇게 지 맘대로 쌓이는 건 쌓이는데, 순간적으로 딱 멈춰주면, 멈춰주면 이렇게 딱 예쁘게 쌓이죠. 관성이죠, 관성. 쌉! 해주는 거죠. 쌉! 소리가 좀, 소리가 좀 긁어치네요. 그죠? 죄송해요. 이렇게. 요걸로 해볼게요. 요거는 네 개가 안 들어가요. 컵이. 세 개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세 개로 해볼게요. 부드럽게 그려주라 했죠? 그리고 또 그려주고, 그려주고, 스탑 해주면 딱 쓰는 거죠. 깔끔하게 쓰죠. 이렇게. 자, 그럼 제가 이 전용 컵이 없다. 자, 없다고 한다면 굳이 이걸 또 살 필요는 없어요. 없고 컵이 잘 되긴 한데 굳이 없다면, 자, 여기 보면 프링글스통, 프링글스통 다 먹고 난 프링글스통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는데, 이게 너무 짧잖아요. 몇 개 못 쌌잖아요. 그래서 이게 큰 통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프링글스통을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주사위는 그냥 나무로 만든 주사위인데 직접 수제로 만들었어요. 이 주사위만 사면 되는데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나무라서. 원래는 이 전용 이거는 되게 비싸요. 이거는 외국 사이트에 파는데 많이 비싼 편이고, 그래서 이거보다는 나무로, 다 나무로 하고 나중에 잘 되면 비싼 거 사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나무로 된 주사위도 이렇게 잘 만들어져서 잘 쌓여요. 그래서 한번 요걸로 한번 일단 먼저 쪽, 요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이제 두 개부터 하는 거죠. 두 개. 자, 말씀드렸죠. 아까 같이 이렇게 홀을 그리면서 홀을 그리면서 이렇게 알겠죠? 홀을 그리면서, 자, 느린 동작 나중에 넣어 드릴게요. 그래서 그를 빨리 이렇게 할 필요 없죠. 빨리 하지 마세요. 빨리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시끄럽죠? <laughs> 시끄럽고, 자, 천천히 그냥 부드럽게, 부드럽게 천천히 부드럽게 하고, 그리고 홀을, 홀을 너무 짧게 안 그려도 돼요. 이렇게 크게 그려도 돼요. 크게 지금 아까 짧게 했는데 그냥 크게 그려도 돼요. 크게 이렇게 안 떨어져요. 이 원심력에 의해서 이렇게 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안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굳이 안 돼도 된댔죠. 안 돼도 되는데 한번 쳐보니까 대고 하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대고 그냥 하세요. 처음엔 대고 하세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가, 자, 슬로우로 보여줄게요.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내려서 이렇게 제껴주면 돼요. 스탑! 여기서 멈춰. 내 몸쪽으로 당기는 사람도 있고 바깥쪽으로 가는 사람도 있어요. 아, 안 쌓였네요. 내 몸쪽으로 이렇게 해도 되고, 하나 둘 하고 바깥쪽으로 해도 돼요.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프링글스통에 여덟 개가 들어가요. 이 네모난 전용 나무 주사위가 여덟 개가 들어가거든요. 여덟 개를 한번 쌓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책상이 좁아서 하나씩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여덟 개네요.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위에 쭉 이렇게 쭉 일렬로 해서 해도 되고, 하나씩 하나씩 던져서 해도 돼요. 던져도 누가 던져주잖아요. 이렇게 던져서 던져주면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얘가 이제 안으로 쑥 들어가거든요. 들어가서 이쪽으로 쌓이게 되는 거죠. 해볼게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톱. 이렇게 쌓여졌죠? 보이시나요? 네. 자, 이렇게 쌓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이거 제가 아까 마분지통 있죠? 이거를 제가 뒤에 뚜껑이 없어서 뚜껑을 대충 명함 같은 걸 붙였어요. 대충 붙였어요. 대충. 대충 만들었어요. 원래는 딱딱, 딱딱한 걸 붙여야 되는데 대충 해볼게요. 대충 만들었는데 될까 볼게요. 자, 이런 통으로 하셔도 돼요. 주사위는 이런 주사위, 납작한 주사위가 있으면 찾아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간단하게 아까 했듯이 부드럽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 떨어졌다. <laughs> 다시 해보겠습니다. 뭐 저라도 뭐 실수를 안, 할, 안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이스스태킹, 네, 지금까지 주사위를 컵을 이용해서 쌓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제가 더 재미있는 마술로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